문화목회 간담회 허브를 개최합니다.
4월 26일 월요일입니다. 지금 출근해요.
팬데믹 시대와 문화적 상상력을 주제로 진행되는 이날 간담회에서는 김학철 연세대 교수와 함께 코로나 바이러스 사태 이후 한국 교회의 문화목회 방향을 모색할 예정입니다.
여긴 잠실역입니다. 오늘 날씨 하늘 맑고 좋습니다. 햇빛 쨍쨍 나요.
4월 26일 월요일 국민일보 제공 극동방송 정오 교계뉴스 박승아입니다.
도시락 먹으면서 가고 있습니다.
FEBC.
점심은 차에서 먹기 때문에 간단하게 먹어요. 이거랑 닭가슴살, 고구마 있습니다.
FEBC 한국교회 회복 캠페인 다시 교회로 동해 하늘꿈교회 신화진 목사님입니다.
주말 주일은 잘 보내셨나요?
초등학교 시절 교장 선생님의 훈시를 듣기 위해 운동장에 모여 먼저 했던 일은 오와 열을 맞추는 것이었습니다.
쉬는 날은 왜 이렇게 바쁜지 시간이 빨리 가네요. 한 주간 시작되는 월요일입니다.
그때 제일 중요한 것은 기준을 잡는 것이었습니다.
모두 힘내시고 승리하십시오. 화이팅!
거기서부터 앞뒤, 좌우로 일정하게 간격을 띄웠습니다.
안녕.
기준은 움직이면 안 됩니다. 전체가 흐트러지기 때문이죠.